향하여 출발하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비행기를 보시겠습니다. 자, 저 비행기 이름은 뭐죠? 목사님?
진에어입니다.
아, 진에어.
네.
진에어가 저가 항공이죠.
저희 나라,
예. 저가 항공.
저희 나라 항공기로 저가도 되고, 네.
네. 네네네. 자, 지금 일본은, 자, 우리가 출정을 합니다. 자, 일본에 출정을 하기 때문에 한번 구호를 외쳐봅시다. 일본에도 부흥이 옵니다.
옵니다.
지금 이제 실, 실내기 때문에 너무 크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본에 부흥인데 지금 전국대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전국대회를 하고 있는데, 아, 자, 옆에 있는 게스트는 누구냐? 또 일본을 담당해 주신 가브리엘 선교사입니다. 한국의 경기도권을 담당하고 계시다고.
네, 맞습니다.
어디 어디 권을 담당하고 계십니까?
아, 경기 남부 북부 전체와 이제 앞으로 생길 강원도를 담당하고 있는 가브리엘 선교사입니다.
아, 네네네.
반갑습니다.
네, 박수. 자, 본부하고 이제 개근이 연결할 때는 이 가브리엘 선교사하고 얘기하고 각, 어, 그, 음, 지역에 있는 인투쟁 공동체를 연결시켜서 하기 위해서 이제 했죠. 자, 우리, 우리 가브리엘 선교사는 오늘, 자, 출정하는 마음은 어떻습니까?
어, 네, 올해가 <laughs> 정말 오랜만에 한 이 년 만에 처음 다시 이제 나가는
오래간만이죠? 아,
것도 너무 새롭고, 네, 이제 코로나를 뚫고 간다라는 거, 그리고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이라고 하는데 또 그것을 품게 하신 것에서 감사하고, 이미 준비되어 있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헌신된 분들이 계시다는 것이 사실 너무 감사해요.
너무 새롭고. 응. 어, 어, 음.
그래서 가서 또,
아, 이미 준비가 돼 있나요?
어, 다음 세대 사역에 대한 마음, 마음의 준비.
아, 이렇게 일본에서 왔다 갔죠.
네, 그리고 한 곳은 네, 한번 다녀가셨어요.
맞아요.
요코하마, 네, 통해서.
요코하마 하면서 저희가 지금 어, 어디로 지금 내리나요?
지금 나리타 공항에 떨어지면 저희가 먼저는 요코하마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요코하마까지는 몇 시간이 걸립니까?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비행기로 저희는 얼마나 가죠?
비행기로 한 두 시간 사십 분, 세 시간입니다.
두 시간 가죠. 어, 굉장히 멀리 가네요. 도쿄공항이 두 시간인데 조금 멀리 가는 거네요. 네.
아마 츠쿠바가 더 멀리, 멀을 거예요.
자, 토부토부에서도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자, 아멘 부흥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그, 그거를 그 지금 우리가 일본을 지금 가고 있잖아요.
네.
그 일본에 우리가 가면서 지금 지금 우리가 누구인지를 또 설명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죠? 우리 옆에 있는 가브리엘 선교사님을 한번 자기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여정 가운데. 어.
아, 네. 이게 네, 일본, 네. <laughs> 네, 저는 우선 아이엠 선교회를 어, 만나게 된 지, 마이크 선교사님 만난 지는 십육 년, 그리고 사역을 이제 해온 지는 한 십사 년, 십오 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십육 년, 십사 년, 야, 십사 년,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그러는데.
네. 아, 네. 강산이 한번 바뀌는 걸 보고, 한 번 더 바뀌는 걸 보려고, 근데 여전히 이 자리에서, 어, 다음 세대, 대한민국의 부흥이 오는 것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저는 원래, 어, 하나 안 믿던 사람인데, 마이클 선교사님 만나면서, 또 마이클 선교사님 세우신 공동체와 또 청년들을 그때 보면서, 아, 믿는 사람들이 이럴 수가 있는 거구나 <laughs> 라는, 네, 어, 그런 아주 제 안에 나름의 충격을 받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고민하는 청년 때였기 때문에 이게 맞겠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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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있는 거구나. 응, 청년, 음,
네, 성경이 말하는 게 이게 맞고 이걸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다면 내 인생을 던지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 하에 이 사역을 이제 같이 하게 됐습니다.
아, 음, 아무것도 몰랐지만.
아무것도 몰랐지만, 네, <laughs> 저희 네,
자, 그러면, 자, 지금, 아, 그러면은 십사 년 동안 우리가 가브리엘 선교사님의 그, 어떻게 경력, 예, 학교를 졸업한 후에,
경력이요. 졸업, 어, 네네.
한 후에 어디로, 그러니까 짝짝 일 년씩 잘라서 가봅시다. 학교 종료하고.
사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기 전부터 <laughs> 대학교 사 학년을 인턴인 기간 일 년으로, 네, 이제, 어, 혜전대, 청양대 대학교에 토익 강사로 먼저 파견이 됐습니다.
전부터 일 년. 토익 강사. 야, 누가 보냈죠?
<laughs> 토익 강사로 파견, 마이클 선교사님이, 네, 어, 기독교 기업이 아니라 이제 대학과 이 토익, 저희가 시사어학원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연결하는 기관이 이렇게 돼서 마이클 선교사님이 사역의 초짜인 저를 바로 보내주셨죠, 그쪽으로.
어. 아, 그렇죠.
그래서 사회생활 겸 사역을 했고, 그러면, 네, 대학 강의 나갔고, 그리고 이제 천안의 시사영어학원, 네, 그리고 전주에, 네,
자, 그래서 사회생활. 자, 사회, 대학, 대학 강의 나갔다. 어. 시사영학원. 망했죠. 망했죠. <laughs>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시사영학원.
<laughs> 전주의 시사영어학원, 네, 한 일 년 반 정도 청년 사역들을 하다가, 네, 그 다음부터는 한 이천십일 년도 겨울, 가을 겨울에 저 아이엠 국제학교로
어, 청년사역도 하다가, 아,
그때부터 이제 한 십여 년간, 아, 십여 년, 십여 년이 아니죠.
하고, 그 다음에,
네, 어, 그렇게 하고, 어, 거기서 사역을 한 오 년 정도 이어가다가 제가, 어, 필리핀 해외 선교 본부, 네, 거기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사역을 했고요.
오 년, 해외 선보, 어, 중국, 예.
그리고 또 중국, 네, 중국에 가서, 네, 한 사 개월 정도 사역을 하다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코로나가 터졌죠.
네.
야, 중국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어요.
네, 네.
중국에서 저희 다음 세대 사역을 시작했다고.
맞습니다. 네.
워싱턴 스쿨을.
네, 워싱턴 스쿨이 이제 가능해졌고, 네, 그 안에서 캠프 이 박 삼 일 캠프, 삼 박 사 일 캠프 하시면서 현지에서 이미도 사실은 컨텐츠 작업부터 시작이 됐었죠.
지금 우리 고비 캠프도 했고, 어,
그걸 통해서 부모대안학교라던가 이런 것들로 이제, 어, 강의, 그, 저희 선교회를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중국어로 번역되는 작업이 먼저 시작이 됐었고, 그걸 통해서 강의 수강하시고 나누고 기도 모임들이 일어나고 하면서 이 당연히 이 다음 세대 사역에 대한 필요는 인종과 국가를 떠나서 다 체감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어, 음. 와.
그런 분들이 또 모여서 캠프 진행하시고 또 워싱턴까지 이렇게 이루어진 역사가 중국 땅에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음.
할렐루야.
아, 아니야, 아니야.
네.
좀 그래서 국제학교가 세워지고 방과후학교가 세워지는데 비밀리.
네. 네, 중국은 사실 실정이 어렵죠.
맞죠? 근데 우리가 하다가 했던 팀들이 잡혔잖아요.
공개적인 형태는
작년에.
작년에
그쵸? 그분들이 한국으로 지금 나왔죠. 갔나요?
어,
나왔죠?
그, 그 티나 선교사님이 준비를 해서 들어가셨어요.
그렇지.
네네네.
그렇지. 다시 들어갔지.
준비해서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잘 사역을 하고 있지.
네네.
자, 그런데, 자, 이제 드디어. 아, 단기 선교는 어디 어디 가고 있어요?
단기 선교, 제가 필리핀, 필리핀 단기 선교도 한 네다섯 차례 <laughs> 갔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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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리고 미국, 미국과 멕시코, 어, 그리고 이제 대만, 네, 필리핀에 있을 때 타이완 이렇게 갔었고, 그리고 이제 일본으로, 아, 네, 팔라완, 네, 아, 타이완, 대만, 네, 갔었어요.
대만, 타이완, 필리핀 타이완, 팔라완, 팔라완, 타이완이 맞아요. 자, 이제, 자, 그렇죠?
네,
일, 자, 이제 드디어 저희가 가야 되는 데가, 마스크 좀 내리시고, 우리가, 우리가 가야 되는 데가 일본이에요.
네, 네. <laughs> 일본입니다.
자, 일본. 자, 일본인데, 일본을 일본으로 갔어야 돼요.
일본은 일본으로요.
응, 응.
네, 아, 네.
그렇죠. 네, 일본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거는 잭 선교사하고 있으면 잘 어울리는데, 티키타카가 지금 안 어울리고 있어요.
일본은, 네, 죄송. 아, 네, 제가, 네. <laughs> 일본을, 네, 일본으로 갔어야 되는데,
자, 일본으로, 일본으로 갔어야 되는데, 사실 제가 일본으로 갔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제가 제일 먼저 선교를 나왔던 게 일본이 일본이었어요. 근데 지금 십오 년 만인가 십사, 십, 하여튼, 하여튼 엄청나게 오래된, 십오 년 된 것 같아요. 그때 물가가 너무 비쌌어.
네, 네.
우리가 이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라면 한 그릇에 막 만 이천 원 막 이러니까 뭐 이건 못 먹는 거야. 근데 일본이 십오 년이 지난 후에 경제가 한국하고 비슷해졌어요.
음. 네, 네. 음.
엔화가 내려감으로 말미암아 우리나라 물가가 더 비싸졌다.
네.
지금 이렇게 나오니까 좋은 기회가 된 거예요.
음.
이건 굉장히 선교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게 지금부터 우리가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팀이 십오 년 동안 싹 준비가 됐어.
네.
그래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온라인 신학교,
네, 온라인 신학교, 온라인 국제학교, 방과후학교.
온라인 국제학교, 온라인 방과후학교, 온라인. 우리 이걸 통해서 아포스티유를 받아 미국 대학에 요번에, 요번에, 아, 이러면은 이제 유튜브 할 때는 이렇게 박수 한마디를 해주는 거야. 아, 막 이러면서 이게 막 시키다가 요번에, 아, 그렇지.
알겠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이번에 필라에서, 그렇지.
네, 맞습니다. 필라에서 터졌죠. 네. 아, <laughs> 아, 이게 영상이 뭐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쉽네요.
아, 이게 뭐 지금 재미가 없어요.
네.
진짜 <laughs> 재미가 없어요. 요즘 왜냐면 내가 유튜브 활동 많이 안 했거든. 왜냐면 제가요, 아프리카 갔다 와서 너무 힘든 거야. 나 진짜 막 거의 쓰러졌다 일어났는데, 야, 어제도 제가 웬만하면 기도회 제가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홍성근 사님한테 넘겼잖아.
네.
그런데 더 은혜로웠어.
네, 어제 너무 좋았어요.
어제. 아, 그쵸. 야, 폴 선교사님 기도했는데 애들이 눈물 터지고 하나님 만나고 변화되고 공동체가 하나 되고 너무 멋있어.
공동체가 하나 되고,
우린 팀 사역인 거야.
아멘.
야, 그런데 요번에 가서 포인트가 세 개예요. 자, 여러분 일본 선교로 해서 자, 포인트 일 번.
일 번
일 번 국제학교 세우고 온다.
국제학교 세우기, 이 번
자, 이 번 포인트가 자, 신학교, 온라인 신학교를 세우고 온다.
온라인 신학교 세우기, 삼 번
어, 자, 삼 번 무빙스쿨의 루트를 뜯는다.
무빙스쿨 루트,
자, 그럼 이 세 가지를 뚫고 온다. 그러면 국제학교, 그 다음에 뭐예요?
온라인 신학교, 무빙스쿨.
온라인 신학교, 그 다음에 무빙스쿨 뚫고 오면 한국하고 연결시킨단 말이에요.
네, 부산 토부가 딱입니다.
그래서 부산 토부가 가는 거야. 딱인 거야. 왜? 부산하고 일본하고 연결됐어.
가깝습니다.
비행기가 온단 말입니다. 또 그 다음에 뭐가 오냐? 바다에 배가 띄운다.
배가 뜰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면서 딱 내려갖고 일본을 쫙, 일본의 인구는, 일본의 인구는 몇 명입니까? 여러분, 가만히 있어요.
네.
유튜버들이 찾아줄 거예요.
알겠습니다.
우리 유튜버들이 많이 찾아줄 거예요. 지금 되게 유튜버들이 텐데. 자, 그러면 이제 이 세 가지를 먼저 잡으면, 제가 요번에 아프리카 가서 가자마자 국제학교 세우고 신학교 세우고 그 다음에 법인, 그 뭐죠, 종교법인 만들면서 교단을 만들면서 그 다음에 이제 교단이 거기서 만든 건 저희가 만드는 게 아프리카에서.
네. 음.
그러면서 이제 방과후 학교를 만들어 버리니까 건축에 들어갔거든.
음.
근데 일본은 저희가 딱 두 곳을 보니까 건축할 필요가 없어.
음.
이미 들어가서 이미 또 왔다 갔어.
네네.
이분들이 지식인 수준이야.
음.
그러니까 바로 저희는 이 사역을 시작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이미 컨텐츠가 그리고 지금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어.
컨텐츠 사역이.
아, 컨텐츠 사역이 이미 어떻게 시작이 되고 있나요?
어, 지금 먼저는
자, 잠깐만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일본 인구 좀 찾아서 올려주십시오. 네. 네.
이제 먼저는 이제 사실은 네, 아이엠 선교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아셔야 되니까 일본 분들이 동원이 돼야 되니까 선교의 안내문이라던가 그리고 뭐 트리플 스쿨 이런 부분에 대한 일 차적인 컨텐츠 작업, 이제 그런 다음에는 저희들 이제 영상이 있잖아요.
컨텐츠 작업이 시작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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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씨비유피라던가 부모대안학교 이런 것들에 대한 자막 작업들이 계속 이루어지다 보면 중국이 사실 이런 방법으로 계속 이제 진행이 됐었고, 그럼요.
어. 중국이 그 비밀리아에.
네네.
그래서 일본도 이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이제 그 다음에는
저희 선교에서 중국 거를 올릴 수가 없어요. 이 시국은 다 걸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안 올렸는데 일본은 이제 딱 창을 만들어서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고 그 다음에는 실질적으로 공동체를 이제 꾸리고 나, 꾸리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샘플 공동체 만들기. 네, 샘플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음, 그, 그렇죠. 그걸 뭐라고 하냐? Incubating.
네, 맞습니다.
음, incubating. 맞아요. Incubating을 통하여서 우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번 무빙 클래스가 아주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무빙 클래스.
네, 현지 아이들도 초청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토부티비 가 있는 동안에 우리 이걸 같이 경험할 수 있는 분들이 좀 조인해서 같이 훈련받고 그 맛을 알고 그러면 공동체 형성이 더 빠르고 쉬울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렇죠. 어, 그렇지. 와, 대박이죠. 그러면 일본에서도 바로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아, 지금 저희가 이걸 보지를 않았군요. 죄송합니다. 일본은 일억 이천만 오백칠십만 명입니다.
일본 일억 이천.
야, 삼백. 일본 선교 화이팅. 남편이 일본에 교회가 많이 없다며 일본 국제학교는 어디 있습니까? 네, 일본 국제학교는 여러분 어디 있냐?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바로 여기. 여기 어디냐? 인터넷에 있습니다. 일본 국제학교. 그럼 장소는 어디냐? 요코하마와 어디죠 지금?
이제 치쿠바.
시쿠바.
네.
두 곳을 뚫려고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언제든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나는 응답을 안 해주는 줄 알았는데 엄청 많이 해줬네요. 죄송합니다. 선교사님 일본에 와주, 그레이스가 일본 와주시면 감사해요. 기대하며 눈 빠지게 흐흐 기다리고 있어요. 어, 눈 빠지게, 눈 빠지시면 안 됩니다. 아, 정말 저는 이미 사람들이 너무, 너무 많이 봐서 제 삶을 다 아는 것 같아요. 아까 저분도 한 분이 지금 한 가정이 지금 쫓아가고 있거든요.
어.
아, 엄마하고 아들하고 부부를 조인하기 위해서.
어머니와 아드님.
근데 야, 이미 다 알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음.
실시간 하고 계실 거라는 예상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아, 실시간. 저기서 실시간을 보고 있어요. <laughs> 지금 저기서, 저기서 실시간을 보고 있을 거예요. 아니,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유튜브는 우리에게는 뭐 저 염안섭 원장님은 염안섭 원장 우리 까느라고 정신없는데 우리 유튜브는 그냥 우리 유튜브는 저거야. 우리는 그냥 비전 공유팀이야. 유튜브.
아멘.
한국, 한국과 일본이 손잡고 복음 행진, 중앙아시아 실크로드를 건너며 예루살렘께 갈 줄 믿습니다.
아멘.
복음통이 이루어야죠. 개인적으로 우리 가브리엘 선교사는 참 수지 맞았어요.
아, 네.
야, 왜냐면 젊은 날에 가장 아름다운 때에 자기 삶을 헌신했잖아.
아멘입니다. 네.
그리고 또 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네, 정말 많은 경험을 했죠.
음,
많은 경험을 했고, 사실 사회생활을 해보진 않았지만은, 어,
음,
이제 다른 게 아니라 뭐 해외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여행 삼아서 갈 수는 있겠지만은, 어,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파송받고, 어, 같은 비전, 하나님 나라 비전 안에서 이렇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거죠.
음, 음.
그게 가장 감사한 거죠.
그치. 그러면 이 일을 하면서 이번에 또 일본 여정 가면서 아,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자, 두 시간 사십 분인데 기내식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네, 네. 기내식이 안 나올 겁니다.
안 나옵니까?
네, 네.
진에어죠?
네, 네.
진에어는 사 먹어야 되는. 아, 나 목마른데 큰일 났네. 물 사 먹으면 돼요. 한국 돈 있으면 되니까, 한국 거니까.
네, 뭐,
우리 주님, 우리 다음 세대가 통일 한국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강한 군대가 되어서 복음 들고 열방으로 가는 날을 보게 하옵소서. 일본 국제학교 입학원 어디서 알아봐야 하나? 바로 여기서 <laughs> 알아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보고 있는 <laughs> 여기서. 제가 놀리는 게 아니라 차후에 지금 어 그러니까 계속 보고 있으십시오.
네, 차후에 네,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올라올 거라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네.
지금 우리는 츠쿠바가 라면 이름인지 지역 이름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아, 지역 이름이 맞습니다.
지역 이름 츠쿠바.
일단 가서 네, 네, 요코하마.
요코하마가 지금 타이어 이름인지 다른 지역 이름인지 저는 지금 모르겠어요.
아,
응? 나중에 내가 인도 갔는데 쇼울, 쇼울 이래요. 쇼울. 서울이 뭐냐고 했더니 라면이네, 라면.
뭐지 그게? 아, 라면이요.
라면, 서울이 한국 서울인데 모르더라고.
아, 아.
네, 드디어 coming soon. 야, coming soon입니다. 되게 궁금하고 일본 땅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이게 지금 저희가 온라인을 장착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아멘.
어떤 것 같아요? 이런 사역을 참 개인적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면 우리 가브리엘 선교사님. 응.
어, 칠 대륙 사역을
응.
선포하셨을 때 저는 사실은 칠 대륙과 막 가까운 체질은 아니었지만 세상이 이렇게 변화되는, 변화되는 이 시점에서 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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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대양 여기서 칠 대륙은, 자, 오대양, 자, 육 대 주인데 칠 대륙은 저희는 바로 이 여러분 여기, 이거, 이거입니다.
이거, 이거, 네.
여러분이에요.
요거, 요거, 네, 요거.
여러분, 여러분. 당신입니다. 네.
네, 한 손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국제를 넘나드는 이 세계를 넘나드는 이게 혁신이다.
음.
하나님이 이걸 위해서 우리에게 기술을 주셨구나.
음.
다시 한번 이제 체감을 했어요. 했고, 네.
자, 그걸 제가 선포를 할 때 몇 년 전이었죠?
코로나 터지기도 전이었죠.
전이었죠.
네.
그때 어떤 생각이 들으셨어요?
그때 사실 막 전기불이 번쩍이진 않았지만 리더가 이게 맞다고 이야기하고 추진을 하시는데 준비해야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완전히 이건 하나님이 부어주신 게 맞고 이 방향으로 어, 가면서 나라, 그러니까 세, 전 세계적인 동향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또 이제 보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하나님 주신 통찰력으로 아이엠 선교 한 진짜 쓰시고 계시고 마이클 선교 쓰시고 있다.
음, 음,
어, 제가 많이 했고 지금 이 온라인 그리고 이것 연결된 뭐 워싱턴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은 영혼을 실제로 살렸죠.
음, 음, 음,
정말 한국 땅에서도 그렇고 그냥 학교를 들여보내는 거의 차원이 아니라 어, 아이들을 이 온라인 체계와 공동체를 묶어버리면서 완전히 이제 좀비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던 이 다음 세대가 어, 이렇게 이제 학습의 구도라던가 다양한 이제 컨텐츠들을 저희가 또 접목을 하면서 공동체가 세워질 수 있게 한 거는 굉장히 큰 혁신이고, 사실은 지역교회 분들을 만나게 되면 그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이 칠 대 육뿐만이 아니라 이런 구도의 사역의 체계가 이건 정말 혁신적이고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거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그때마다 사실 너무 감사했죠.
음, 음,
어, 이 사역이 이제, 이제 시작이고, 어, 여기에는 한계가 없잖아요, 사실은.
음.
어, 한계가 없다는 이 강점 가운데 저희가 순리로만 잘 사용만 하면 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지. 예. 이게 지금 비행기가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뜨듯이 비행기가 날아가 이제 딱 비행기가 뜨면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네네,
하늘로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국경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것처럼 저희가 지금 이제 이런 일들을 하면서 사실 이렇게 국경이 없어지는 거예요. 국경이. 나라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국경이 없어지는 거죠.
제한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 제한이 없어지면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줄을 많이 서고 있는데 걱정 안 해도 돼요. 저기서 저기까지 가는데 한 이십 분 걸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참, 아, 그럼 우리가 이제 일본말을 연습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일본말.
네.
자, 한국에서는 미션 달리기를 하고 있고요. 일본의 교회가 많대요. 실리. 근데 깨어 있는 교회가 없고 또 미션 스쿨이 있긴 하지만 좀 이렇게 아이엠처럼 하는 데가 없다.
교회가 적다. 네.
그래서 이제 간다. 이 얘기죠.
음.
자, 그럼 우리 여러분, 자, 일본 분들, 자, 제가 아는 거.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하죠? Hi. 그렇죠? 그 다음에 반갑습니다. 어떻게 하죠? 일본 말로. 하여튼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음에 온나나 온나라 韓国です. 온나라 韓国です. 자, 日本語先生です. 아, 日本語는 일본 말이구나. 영어로 뭐지? 英語인가? 英語が先生です. 자, 요렇게 되시죠. 자,
근데 이제 일본에 가도 현지 분들이 영어로 많이 대화를 하게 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아, 잘 됐네요.
네네. 네.
그러면 그랬어요. Hi.
How are you? Nice to meet you. 이러면 되겠네요.
네네.
자, 이제 제가 다시 국제적인 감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에게는 영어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 같이 함께, 자, 영어로 대답하고 열심히 또 저희가, 예, 여러분과 함께 찍고 대화하고 나누고 비전을 공유하고 갑니다.
하겠습니다.
제, 저 미국, 저희 뭐야, 미국 출장할 때는 나는 정말 하와이가 여섯 시간 가고 뉴욕까지 여섯 시간이면 이렇게 되는 줄 알았어요.
음. 아,
야, 하와이 몇 시간 가냐? 열한 시간. 갔다가 바로 좀 세 시간 있다가 바로 열두 시간을 가자. 와, 이건 진짜. 그래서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엄청난.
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자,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연습합시다. 시작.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 그 다음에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그 다음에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자, 이게 아무래도 영어를 아무리 해도 기본은 인사는 알아야 돼.
기본은 아, 알긴 알아야 된다. 맞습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자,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아침 인사예요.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아, こんにちは. 미안하다 그래. 비에반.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이래야 마음이 좀 오고 가고 녹겠지요.
すみ ません. 어. 아, 그렇죠?
맞습니다. 네.
또 뭐, 또, 爪切り。
와, 끼리 바케츠.
爪切り、バケス。
<laughs>
たくあん、いっぱいです。たくあんいっぱいです。爪切りいっぱいです。
아,
양파를 뭐라 그래? 玉ねぎ。
담아내기.
玉ねぎ. 자, 먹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가서, 자, 玉ねぎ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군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출정을 해야 되고, 자, 개인적으로, 자, 우리, 아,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일본에 내리면 가장 뭐부터 하고 싶으세요?
네. 맞습니다. 일본에 내리면요.
음. 나, 나는 기도부터 하고 싶어.
사실, 어.
어. 왜냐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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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이는 먹힌대요.
아, <laughs> 이빠이.
<laughs> 그래서 나는 정말 왜 기도를 먼저 하고 싶냐면, 인, 일본이 우리나라하고 아픔이 많은 나라예요.
네. 음.
왜냐면 알다시피 일제시대 때 우리를 점령을 했고, 정말 정부의 수많은 우리 조상들이 죽어갔지.
음. 음.
가슴이 아픈 나라고 힘든 나라지만, 그러나 아, 복음에는 국경이 없다.
아멘.
복음에는 제한이 없다.
아멘.
복음에는 아, 누구도 아, 미워할 사람이 없다.
아멘.
그래서 복음을 아, 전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예, 가브리엘 선교사 같이 가줘서 너무 감사해요.
아,
가브리엘 감사. 참 어떻게
함께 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이제 선교를 향해 다시 출, 출전하는 참 좋죠.
네.
참 이렇게 와서 예, 일본에 내리면 저 참 나는 꼭 기도를 하고 싶어요.
이런 기회가 없습니다.
정말 제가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같이 한번 기도하고 출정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정말 일본 땅에 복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그 땅을 열어주시고 또 예비하단, 예비된 자를 하나님 만나주시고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뜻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일본 땅에 하나님의 아버지 나라가 일어나도록 당신의 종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당신의 종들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아버지 일본 땅에 다음 세대 사역이 일어나게 하시고 열방이 돌아오게 하시고 또 일본 땅을 통하여 전 세계가 일어나도록 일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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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경제적으로 참 어렵고 나라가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당신께서 당신의 나라를 축복하시고 이백 년 전, 이백 년 전 들어갔던 복음이 이제는 꽃을 피우게 하여 주시고 또 특별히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하나님 선교의 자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저희가 이번에 국제학교를 뚫러 갑니다. 국제학교가 열리게 하시고 정말 그래서 다음 세대가 일어나게 하시고 방과후학교가 열리게 하시고 온라인 신학교가 일어나게 하셔서 사람이 아버지 세워지고 사람이 훈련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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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며 사랑의 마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가브리엘 선교사 한마디 해주시고.
네, 일본으로 이제 출정합니다. 일본이 이제 시작이고요. 이 시작점이 또 다른 열방으로 이어질 줄 믿습니다. 일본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집회와 우리 토부팀 함께 갑니다. 무빙 클래스 또 여러 사역 위해서도.
내일. 자, 그래요?
네, 토부팀은 내일 아침 비행기, 아, 아, 한 시 비행기?
내일 몇 시? 한 시 비행. 어.
네네, 그렇게 들어옵니다.
아, 그렇군요. 아침 일찍 오겠군요. 여기.
일본의 부흥이 옵니다.
옵니다. 제가 크게 못하는 이유가 공항이라서. 일본에 부흥이 옵니다.
옵니다.
할렐루야. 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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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